어, 이번 시간 할 것은 저희 이제 이번 두 번째 대단원 방정식과 부등식에서 어, 세 번째 중단원 어, 여러 가지 방정식의 첫 번째 소단원인 삼차 방정식과 사차 방정식에 대해서 나가려고 합니다. 어, 시험 범위는 사실 이 직전 동영상까지가 시험 범위입니다. 그런데 시험 범위를 넘어가서 지금 저희가 진도를 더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음, 사실 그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개학이 늦춰졌죠. 그 다음에 늦춰진 그 개학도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었던 과정 속에서도 지금 원래 우리가 이때쯤에는 오프라인 개학, 어, 오프라인으로 수업을 하겠습니다라고 했었는데 그게 이제 교육부에서 또 미뤄지고 미뤄졌죠. 그런 과정 속에서 지금 사실 학사 일정이 굉장히 많이 꼬였습니다. 음, 뭐 학교에 따라서 또는 지역에 따라서 좀 다르, 다른 학교들이 좀 있을 텐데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 어, 일 차 제필 중간고사를 보고 그 다음에 약 한 몇 주 후에 또 기말고사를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와중에서도 교육부에서는 여러분들한테 격일 또는 격주로 학교를 나오게 하고 있고요. 지금 그거에 대해서는 저 학교에서도 지금 논의 중에 있습니다. 논의, 논의 중에 있는데 어, 지금 당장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사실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모든 날짜를 다 학교를 등교하지는 아마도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 말을 바꿔 얘기하면 학교에 나온 날수가 어, 한 줄어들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중에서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겠습니다만 어찌됐건 간에 저희가 학교를 나오는 일수가 줄어들고 또 이 차 지필고사를 봐야 됩니다. 근데 그 기간 자체가 굉장히 짧습니다. 근데 그 말이 짧다라는 것을 바꿔 얘기하면 그 안에서 사실 일 학기가 다 지나가기 때문에 수행평가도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진도도 나가서 또 이 차 지필을 봐야 되는데 그러한 과정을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자체가 사실 저희가 굉장히 적습니다. 적어서 일단은 진도를 먼저 좀 더 빼놔야지만 여러분들 기말고사 때 볼 수 있는 시험 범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범위가 작다고 해서 시험 문제가 쉽지는 않습니다. 어, 오히려 범위가 작으면 작을수록 시험 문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까다롭습니다. 어, 그 예 중에 하나가 사실 수능 수학입니다. 수능 수학 같은 경우 최근에 문제들이 어렵다고 학생들이 느끼다 보니까 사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범위가 굉장히 많이 줄었거든요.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범위가 줄었습니다. 이과로 따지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나? 한 반 정도가 벌써 이미 날아간 범위 안에서 지금 사실 시험을 보고 있는데요. 그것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범위를 더 늘려라. 범위를 더 늘려가지고 음, 난이도를 조금 더 낮출 수 있게 그렇게 가는 게 낫지 않냐라는 얘기가 사실 나오고 있습니다. 뭐 그거에 대해서는 저도 뭐가 맞다 뭐가 틀리다라고 얘기는 안 할 거지만요. 여튼간에 그래서 지금 진도를 조금 더 나갈 겁니다. 이번 주까지, 어, 앞서 진도를 좀 더 빼주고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기말고사 시험 범위가 좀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서, 어, 여러분들이 좀 더 수월하게 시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삼차 방정식과 사차 방정식입니다. 예전에는 삼차 방정식과 사차 방정식을 포함한 고차 방정식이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뭐 오차 방정식 같은 경우도 나오고 했었는데요. 요즘에는 삼차 방정식, 사차 방정식 교육과정상에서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 많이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아, 나 여기 너무 어려운데 라고 이렇게 부담 갖지 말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설 문제집 같은 경우에는 좀 뭐 교육과정상에 조금 빠진 내용들이라든지 좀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 많이 내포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어렵고 까탈스러운 문제는 사실 교과서에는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 교과서에 빠져 있다는 소리는 교육과정에서도 많이 빠져 있다는 소리고요. 자, 삼차 방정식과 사차 방정식을 포함해서 제가 이제 좀 다 쓰기가 좀 뭐하다 보니까 고차 방정식이라는 용어를 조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필기할 때 이게 삼차 방정식, 사차 방정식 쓰니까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삼차 방정식과 사차 방정식의 접근 팁은 첫 번째, 인수분해 공식으로 풀리는 게 있는지를 먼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수분해 공식으로 풀릴 수 있다면 여러분들 좀 더 쉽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만약 인수분해 공식으로 접근이 되지 않는다. 그럼 뭐 해야 된다? 인수정리나 조립제법을 통해 가지고 인수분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때 인수정리나 조립제법 쓸 때 저희가 이제 그 일단 근을 하나 알아가지고 그것을 영으로 만들 수 있는 그 방정식을 영으로 만드는 그 근을 가지고서 사실 조립제법을 써가지고 나머지 몫들을 또 구해내야 되잖아요. 그런데 고차방정식의 근은 뭐다? 플러마이나 상수항의 약수를 뭘로 나눈다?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로 나눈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거 사실 중학교 때 했었습니다. 중학교 때 이차 방정식의 근을 구할 때 뭐 했었죠? 그쵸? 상수항의 약수를 뭘로 나누죠? 어, x제곱항의 계수의 약수로 나눈 다음에 그거에 플러마이나 되는 그 값을 사실 그 방정식에 넣어서 그게 영이 되는 값, 그것을 사실 근으로 우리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가지고서 인수분해를 했었죠. 사실 중학교 때 여러분들 x제곱에 대해서 인수분해 했던 것들도 결국에는 사실 조립제법을 이용한 것과 동일합니다. 사실 조립, 조립제법 하는데 그게 워낙에 간단하다 보니까 이게 그냥 바로 나오는 계산해서 나오는 형태라서 그렇지, 조립제법을 저희가 어 이제 전개한 형태로 써서 그렇지 아예 다른 개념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치환입니다. 치환하는 것은 복잡할 때 합니다. 근데 복잡할 때 하는데 치환 같은 경우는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 제가 치환 함부로 하지 말라고 그랬었죠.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무슨 실수를 하냐면요. x에 대한 방정식일 경우에 근을 구하라 했으면 그 x는 x의 값의 근을 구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치환한 다음에 뭐 예를 들어 x를 뭐 x의 제곱을 t라고 치환했을 때 그 t에 대한 근을 구하고서 서술형 문제 같은 경우 어 근이 이거예요, 또는 객관식에서 어 t에 대한 값을 구하고서 어 이거예요 씁니다. 우리가 물어보는 것은 x인데 근 x에 대한 건데 여러분들은 그 근 x의 x를 뭐 t 하나 x제곱을 뭐 t라고 치환할 때 그 t에 대한 것을 구하고서 어 끝냈어요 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발 치환은 항상 조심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교과서에서 나오는 것들 중에 치환이라고 되어 있지만 굳이 치환하지 않더라도 쉽게 쉽게 풀릴 수 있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치환할 때 같은 경우 항상 뭐 해라? 뭐 주의해라.
그 다음에 치환할 때 같은 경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치환할 때 이렇게 어디다가 맨 윗줄에 써놓습니다. 뭐를 뭐 x제곱을 t로 치환하고 써놓고서 거기를 동그라미 쳐놓습니다. 그래가지고 맨 마지막에 그 다음에 그 공간에 맨 마지막에다가 그 푸는 과정 맨 마지막쯤에 아 여기쯤 다 답이 나오지 않을까 거기다가 x는 이라고 써놓습니다. 그리고서 나머지 부분들을 풀, 풀다 보면 맨 마지막에 뭐가 보이죠? 그렇죠. x가 보이죠. 그래서 그 x를 먼저, 아 그 x 맞아. 내가 구해야 되는 건 뭐지? 치환한 거에 대한 게 아닌 치환하기 전에 x지. 그래서 그 x는 해가지고 놓치지 않도록 꼭 항상 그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고차방정식의 한 근이 허근일 경우에는 그 켤레복소수도 그 방정식의 근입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자, 고차방정식의 한 근이 허근일 경우에는 그 켤레복소수도 그 방정식의 근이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 이거는 뭐 좀 이따가 저희가 계산하면서 문제 풀어나가면서 좀 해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삼차방정식 같은 경우는 최소 실근이 한 개 이상 존재하게 됩니다. 어, 뭐 이게 사실 삼차 방정식이라고 그랬는데 삼차 방정식이 아니고요. 어, 이엔 마이너스 일 차 어, 방정식일 경우에 그렇습니다. 여기 방이라고 쓴 거는 방정식을 줄여서 쓴 겁니다. 이엔 마이너스 일 차, 이게 즉 홀수입니다. 어, n에 일, 이, 삼, 사가 들어갈 경우에 사실 그 이엔이 되면은 짝수죠. 거기에다 마이너스 일 차 한 것은 홀수입니다. 홀수차 방정식은 무조건 최소 실근이 한 개 이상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짝수차 방정식, 짝수차 방정식은 이엔 방정식이거든요. 뭐 이엔제곱, 아, 이엔제곱이래. 이엔 방정식이라고 하거든요. n에다 일, 이, 삼, 사가 뭐 자연수일 때 들어가면은 다시 다 짝수가 나오죠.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실근이 어, 몇 개 있다라고는 저희가 말을 못합니다. 예를 들면 이게 삼차 방정식 잠깐만 그려보면 삼차, 삼차 방정식을, 어, 삼차 방정식에 뭐 예를 들면 y는 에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어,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를 이런 것을 삼차 방정식으로 해볼까요? 그럼 이거를 만약에 a가 양수일 때만 잠깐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양수일 때를 살짝 그리면 이런 방정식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방정식이 있고요. 이런 방정식이 이렇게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 이 혹시 이 아래는 여러분들 카메라에 안 보일지 몰라서 위에다가 조금 올렸을까요? 네, 위에다가 조금 올렸으면은 이렇게 세 가지만 존재하게 됩니다. 이거 아마 여러분들 나중에 미적분 배울 때 다 배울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하나가 존재하거나 이렇게 여기 접하는 거거든요. 두 개 존재하거나 이렇게 세 개가 존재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무조건 어, 홀수차 방정식은 무조건 실근이 항상 한 개 이상 존재합니다. 우리 중학교 때도 배웠겠지만 방정식 일 차 방정식 같은 경우에 예, 근 무조건 실근 하나 존재하죠. 근데 어, 뭐 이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 같은 경우는 그러지 않습니다. 뭐 사 차 방정식 같은 경우는 그래프를 뭐 다 그려보면 알겠지만 뭐 그래프를 다 그려보면은 뭐 이런 식의 그래프가, 아 이거 너무 좀 저거한가요?
아, 이거 말고 아, 잠시만요. 뭐 사차 방정식 같은 경우에 보면은 만약에 사차 방정식에서 a가 양수일 때 같은 경우 그려보면요. 어, 이렇게 하나도 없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만약에 이렇게 하나 접하는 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개일 때가 있습니다. 뭐 두 개일 때도 이렇게 접해가지고 두 개일 때도 있고 그냥 이렇게 접 이렇게 되는 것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게 두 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사실 원래 이렇게 접하는 것도 있다라는 금방 전에 제가 말로도 했지만 굳이 그거 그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세 개, 그 다음에 이렇게 네 개가 되는 경우, 이렇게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다섯 개 좀 짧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는 더 많습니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 꼭 미적분할 때는 방정식 꼭 그려보셔야, 아 뭐지? 그래프를 꼭 그려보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사차방정식 같은 경우, 그러니까 짝수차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 못합니다. 짝수차 이런 얘기 못하는데 뭐하다? 어, 홀수차 방정식일 경우에는 뭐하다? 최소 실근이 몇 개 이상, 한 개 이상이 존재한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에 고차방정식 한 근이 허근이면은 그 켤레복소도 그 방정식의 근이다라는 거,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아놓고 있다라면 좀 더 빠르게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문제를 직접 풀어나가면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